목체질을 우리가 알 때 이 사회에 재물을 담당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목체질은 재물을 담당할 수 있다고 해서 니한테 막 주느냐? 그렇게 안 주죠. 이 정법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게 뭐냐면, 돈을 벌라고 들면 돈 안 준다라는. 네가 허리 나술라고 공부를 하면 허리가 안 나사. 근데 좋은 사람 만나려고 공부를 하면 좋은 사람을 안 줘. 이게 왜 그러냐? 니는 좋은 사람 만나려고 하는 거지 공부를 제대로 못해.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 공부를 하니까 좋은 사람 만나는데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럼 공부를 네가 할 만큼 안 했으니 인연이 안 오는 거지. 돈을 벌라고 하고 있으니까 네가 해야 되는 공부를 안 하고 네 질을 좋게 못 만들고 있어. 그럼 돈이 안 와. 이룰라고 드는 것이 욕심이 있다면 네가 진정 이루어야 될 갖춤을 못 갖추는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에너지의 질량이 약하면 그 돈이 와도 멈추고 있지를 못해요.